이것도 물었어? 언제 물었어? 이렇게 하면은 아고! 물었어 물었어요? 뭐 먹어 지아야 그거 먹는거 아니고 저거 먹어야지 네, 샘김의 소울이 느껴지는 우리 <laughs> 이거 먹어야지 이거 지아 이거 먹어야지 어. 아왜 뭐 이렇게 귀여워 아아 거아 이거 를 빼고 아자 과연 심사평 어떻게 나올지 들어볼까요 아이고 잘 먹는 거 아이고 잘먹네 거지. 아 아이고 잘먹네 거지. 캐 시즌3 초반에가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나요. 저희한테 아마 가장 많은 지적을 받았던 사람이 샘킴이었어요. 굉장히 골로부한 느낌을 갖고 있었지만 박자이안 좋았기 때문에. 근데 지난 몇달 동안 너무 많이 성장했고 사실 어, 지난 무대와 자. 오늘 무대에서 가장 무서운 건 여인과 생겼다는 거예요. 이제 아니, 이거, 이거. 저도 사실 생방후이다 보니까 음, 또라, 마, 또라, 이거 아프잖아요. 별거없 음, 음, 음. 보고 있는데, 음. 너무 게 놀고 있는 노래 거도 너무 좋았고요. 딱 하나 아쉬웠던 거는 중간에 그 가성 부분을 할때 대부분 이렇게 허스키한 목소리를 지는 사람들이 이거는 음, 그 먹는 아니야. 그음소리들리 오어이구 맛있게 먹네. 우리 지야 자, 어, 우와, 우리 지잘먹 시즌 3의 모든 참가자 으서 맞아요. 제일 많이 늘 참가자요. 제일 많 실력이 정말 좋아졌고. 어, 중간에 빵나 예전에 잘못거든요 네. 노래가 참 많이 늘기도 하고 우리 중간에 맛있어 지아야 양현석 심사위원과 근데 이 자리에 노래는 참 약간 아쉬웠는데 이 부분을 만든 곡이죠